요즘 말로 하면 욜로야. 그냥 아주 한 번밖에 못 사는 것처럼 잘 놀아. 하루하루가 해피해 죽겠대 그냥 아주. 근데 나는 그렇게 즐기는 해피보다 나 스스로 계속 노력하고 공부해서 내가 성장하는 해피를 더 느끼고 싶었던 거야. 그래서 조금 집착도 있었지. 그래서 한 회사에 만족하지 않고 회사를 두 개를 다녔었어. 초기에. 여기서는 사십 시간만 일해주면 되니까. 그 외 시간 내 마음이잖아. 내가 두, 두 탕을 뛰든 세 탕을 뛰든 회사는 아무 말도 안 해. 그래? 그럼 내가 남는 시간 딴 데 가서 일해도 되지. 그랬더니 된대. 오케이. 그리고. 그래서 한 번은 그런 경험들을 해보라고 나는 추천을 좀 해주고 싶은 거고, 너희가 기업을 바라볼 때, 국가를 바라볼 때, 심지어 사람을 바라볼 때도 지금 여기서 얘기했던 그런 어떤 성향이 강한지를 들여다보고 판단하고, 어, 응대하면 조금 더 적응하고 뭐 관계를 맺어가는데 좀 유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야. 지금 너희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거든. 아무리 한국 사람이지만 이 상황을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. 어떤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런 거. 그게 좀 차이가 있을 뿐. 그게 제일 컸고, 넌 뭐 할 얘기 없어? 음, 글쎄. 그런 상황일 때 너희들이 소신이라는 게 있다면 좀 소신껏 행동해야 하지 않을까? 어. 아이씨, 아무래도 이건 아니지. 아까 뭐 음식으로 예를 들었듯이 뭐 다 매운탕 먹으러 가는데 난 매운탕 싫어. 난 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. 근데 대놓고 싫어! 그러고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, 아, 진짜 자기가 못 먹을 수도 있고 자기 속이 안 좋아서 뭐 불편할 수도 있고 정말 싫어해서 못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럼 아, 그럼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다른 메뉴로 이렇게 바꿔볼 수도 있는 거고, 그치? 대놓고 싫어! 끝내는 게 아니라 방법은 많다는 얘기야. 예전 같지 않아. 예전 진짜 집단주의가 강했던 시절에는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하나로 통일. 이제 정하기도 싫어, 이제. 뭘 맨날 점심 먹을 때 이거 뭘 고민하는 것도 싫은 거야. 그래서 그냥 아예 뷔페를 가.
음.
어, 뷔페 있잖아.
음, 네, 하시면 돼요.
한식 뷔페 이런 데 가거나 아니면 그냥 늘 메뉴 바뀌는 그 식당 있잖아.
오늘의
가서 그냥,
아, 요일 메뉴, 요일
메뉴나, 오늘의
어, 그냥
메뉴.
메뉴나.
가면 차려진 대로 그냥 먹는 거야. 뭐 이렇게.
그래, 그러, 아,
이해돼? 나, 아, 밥을 먹으러 가자, 같이 가자 그랬을 때 나도 불편했지만 저 사람이 무슨 의도로 저렇게 얘기했는지 아니까 나도 좀 불편해도 따라가는 거야. 따라가서 맛있게 먹고 먹으면서 이 분위기도 보는 거지. 이 조직의 분위기. 같이 조직원들끼리 가서 먹잖아. 그러면 이 사람들끼리 무슨 얘기를 하나 자꾸 들어보고 어떤 표정인지 얘기를 그렇게 한 삼 일 보니까 야, 요 분위기 참 좋네. 요 직장 사람들 참 분위기가 좋네. 그리고 본사에서 와갖고 같이 밥도 사줘갖고 같이 밥도 먹고 이렇게 했거든.
참 직장 분위기 참 좋다. 내가 삼성을 잘못 봤나? 삼성물산이 이럴 리가 없는데? 어, 그 정도였어. 그 집단이. 그래서 야, 특이하다 얘네. 어, 참 분위기 좋네. 그럼 이 사람들의 면면이 원래 이런 건가? 품성이 원래 그런 건가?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 날은 이제 진짜 소단위로 남자들만 모인 같이 밥 먹으러 멀리 갔어. 그래서 같은 차에 타고 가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 걸 듣고 이렇게 갔는데, 아, 이 사람들이 짬밥이 좀 있네.
어,
그리고 관리자급 되는 사람들이야. 그래서 어, 저 정도 되니까 이렇게 또 유지가 되고 분위기도 좋구나. 그래. 근데 이제 아니, 가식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야.
음,
가식이 보여. 근데 보일 망정 한 발짝 뒤에서 이렇게 보면 분위기 참 좋은 조직 느껴져 그게. 아, 요건 참 좋다. 괜찮다. 어, 그 이미지 가지고 이번 주에 여기 딱 왔는데 여기는 전혀 아닌 거야. 사람들이 인상부터 달라.
아, 음,
아, 요 단지에 있는 사람들의 면면 평균, 그 평균에 대응하는 사람들이 다른 거야. 이게 한 사람의 개인의 특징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게 내가 만났던 직원들이 다 그래, 성향이. 이쪽 지난주에 갔던 사람들은 굉장히 밝고 적극적이고 아, 굉장히 친절해. 뭐 가식이 섞였어도 음, 친절해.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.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었어. 어. 왜냐면 진짜 떠받드는 거야, 막 이렇게. 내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. 사람들은 막 떠받. 지난주는 조금 내가 좀 흔들렸어. 그 정도로 분위기가 좋았어.
음.
어. 많이 흔들렸어, 지난주. 심란하더라고. 근데 이번 주에는 아유, 심란하긴 역시 그랬어. 그러면서. 저는 집단주의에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집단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네 모습을 굉장히 좋아해서 네 회사가 널 뽑은 거거든. 음.
근데 저희 그 기술팀이 이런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.
음, 음. 외국계 기업도 마찬가지야. 그 안에 구성원들은 아직은 한국 사람이고. 그지? 내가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던 것도 내가 얘기했잖아. 군대에 있는 나한테 스카우트 제의를 할 정도의 회사면 뭘 보고 했겠니? 내가 외국인들하고 겪어본 적도 없었는데. 있었어. 결국 그, 그 보수적인 조직이기는 하나 아, 집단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그 부분이 업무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거든. 옆에 사람을 챙겨주고 도와주고 자기 스스로 계속 self motivation 하면서 뭔가 노력을 하고, 그지? 근데 요 성향이 아, 이 개인주의 성향에도 잘 맞아.
근데 집단주의에 그냥 매료돼 갖고 예를 들어 대기업에 들어가 그냥 주는 밥만 먹고 딱 앉아 있는 경우, 이게 집단주의의 단점이 극대화된 케이스지. 그런 게. 가만히 있어도 자기 역할만 하면 되니까 시키는 일만 하고. 그러니까 발전이 안 돼. 아까 부품 얘기했잖아. 부품은 딱 정해진 일만 해야 된다고. 더 해도 안 되고 덜 해도 안 돼. 더 하면 자식이 잘난 척하면서 어? 이렇게 얘기하고, 덜 하면 자식 그것도 못해 그러고. 딱 잘해야 딱 본전이야. 그냥 딱 그만큼만 해야 되지. 근데 외국계 제대로 잘 나가는 외국계나 국내에서도 지금 이런 관계주의 성향이 강한, 조금 더 진취적이고 계속 끊임없이 변화하는 이런 조직들은 정해진 업무가 없어. 없어. 아, 이번에 이거 해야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, 그래? 너 요거 해놓고 그건 네 맘대로 해. 기회를 준다고. 그렇게 해서 기회를 내가 받, 받았잖아. 실패해도 상관은 없어. 그 성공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도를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, 그걸 칭찬한다는 얘기야. 그래야 성장을 하지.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.
더 자주 오려고?
아, 아니, 그게 이게 민족 성향인 거야. 아, 민족 성향인데 매뉴얼이 워낙에 완벽하고 완벽한 대로 지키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지. 딱 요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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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야 돼. 그게 차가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그래. 또 사람도 그래. 그게 되려면 아까 같이 일 분 간격 그 정도가 되려면 딱 제때 다 타야 돼. 딴짓을 하면 안 돼.
일초라도
아, 우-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다이빙 뭐 하면 안 된다는 거구나.
어, 안 돼.
밀어 타면 안
어,
응,
돼.
다이빙 하면 안 되고.
아, 밀어타면 안 돼요?
안 되지.
아, 어.
끼어 타면 안 돼요.
우리나라에서 불가능.
철저하게 사람들이 지켜야 그게 가능한 거야.
그러, 그러네. 소, 거기 승 타는 사람들도 그래야 되네.
아, 근데 그거 좀 너무 무서워요.
맞아. 그, 그런 나라야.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학습이 됐기. 지금도 지금 봐봐, 니네. 교육, 일본 애들 교육하는 거 봐봐. 무섭게 교육해.
막 축제 연습하는 거 보면 장난
그런데 그러나?
어, 철저하게 교육하고
아니던데.
맞아.
그 매뉴얼대로 가르치기 때문에 국가 교육 정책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야. 그래서 역사 왜곡 문제가 그래서 심각한 거야. 그게. 이제 이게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면서 전 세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응을 못하는 거야, 지금 일본이. 변하지 않고 오랜 시간에서 장인이 될 수 있을 법한 이런 시스템에서는 일본이 최고지. 근데 계속 급변하잖아. 빨리 했다가 빨리 버리고 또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급변하는 세대에서는 일본이 살아남기가 어려우고 경쟁력이 계속 지금 처지는 거지. 음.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고 보면 돼. 그래서 그나마 좀 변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, 아, 이 민족성 자체가 바뀌지 않으면 이게 어려운 거라. 그래서 외국인들을 많이 유입을 해, 회사에. 그래서 일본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보다는 외국인들이 더 많은 이런 시스템들이 발전을 하고 있고.